승용차 10여 대를 훔쳐 몰고 다닌 혐의로 중학생 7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새벽 시간대 아파트 주차장 등을 돌며 문이 잠기지 않은 차량을 골라 훔쳐 달아난 건데요. 이들 중 일부는 훔친 차량으로 등교까지 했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차 한 대가 들어오더니 주차돼 있던 차량 옆에 멈춥니다. 뒷좌석 창문을 내리고 뻗은 손이 운전석 쪽 손잡이를 당기자 바로 열립니다. 문이 열리는 걸 확인한 뒤 잠시 정차한 차량. 이내 10대 2명이 내려 문이 잠기지 않은 차량으로 옮겨 탄 뒤 주차장을 빠져나갑니다. 앞서 다른 아파트 주차장에서도 이미 훔친 차량에 10대 3명이 잇따라 올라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들이 훔친 차량은 확인된 것만 10여 대. 지난 5일부터 나흘 동안 전북과 충남 등을 돌며 문이 잠기지 않은 차량을 골라 훔쳐 타고 다닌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범행은 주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벌어졌는데요. 특히 이렇게 사이드미러가 접히지 않은 차량 가운데 내부에 차량 열쇠를 두고 내린 차가 주 범행 대상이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일부는 훔친 차를 타고 등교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주 완산경찰서는 특수절도 혐의로 중학생 14살 A군 등 7명 가운데 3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다른 3명은 불구속 입건됐고 나머지 1명은 촉법소년으로 소년원에 송치되면서 형사처벌을 면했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